네, 권용현의 영어 다의어 알맹이와 껍데기입니다. 오늘은 catch 연습입니다. 예, catch는 분량이 많아서 1편, 2편, 3편, 3편으로 나눠서 진행합니다. 오늘은 첫 번째 시간이고요. 여기서는 catch의 기본적인 것들을 살펴보겠습니다. 2편, 3편에서는 catch와 관련된 중요 표현들을 살펴봅니다. 예, catch의 알맹이는 어떤 거였습니까? 예, 움직이는 것을 손으로 붙잡아서 꼼짝 못하게, 움직이지 못하게 만드는 그런 모습이에요. 예. 자, 한번 보시면은 how to catch the thief. 이건 도둑을 붙잡는 거죠. 도둑을 붙잡았으니까 도둑이 붙잡히면 꼼짝 못하겠죠. 그러니까 여기 catch의 주어의 의도성, 주어가 의도를 가지고 catch한 것인지, 우연히 어쩌다가 붙잡힌 것인지, 그것은 영어의 동사의 형태에서 차이는 나지 않습니다. 문맥을 보고 판단하는 거예요. 예, 여기서는 도둑을 붙잡으려고 일반적으로 상위주는 노력하겠죠. 우연히 물론 어쩌다가 도둑을 붙잡힌 경우도 있긴 하겠지만 일반적으로는 도둑을 붙잡으려고 애를 쓰고 그 결과 붙잡는 경우가 많겠지요. 예. 여기는 어쨌든 의도성이 보인다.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 그렇다. 이런 뜻입니다. 여기서는 she was caught taking heroin. 저 헤로인을 하다가 그 여자가 붙들렸네요. 경찰이 그 여자를 붙잡았겠죠. 경찰은 어떤 의도를 가지고 붙잡았겠죠. 예, 일반적으로는 그렇다 이 말이에요. 예, 여기는 이제 표현을 소개하는 겁니다. I will catch you later. 아, 나중에 좀 연락합시다. 나중에 봅시다. 나중에 얼굴 좀 볼게요. 이런 뜻이에요. I will see you later. 뭐 같이 쓸 수 있겠죠. 표현을 소개하는 겁니다. 예. 자, 여기는 catch your breath. 요 표현은 한숨 돌리려고 했다. 여기는 제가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숨이 그냥 어쩌다가 숨이 멈추는 경우도 있잖아요. 예. 그는 상황을 보고 판단하는 거예요. Catch가 의도가 있는지 의도가 없는지는 주어의 의도성이겠죠, 물론. 자, 상황을 한번 보세요. She stopped struggling. Struggling 하잖아요. 막 뭘 싸우고 애쓰는 모습이죠. 애쓰는 것을 중단하고 한숨 돌리려고 한 거예요. 그러니까 struggling 했으니 이 여자의 경우는 지금 숨이 꽉 찬 상황이다. 그죠? 숨이 찬 상황이기 때문에 숨을 붙들려고 하는 거죠. 예? 그러니까 catch 주어의 의도가 보이는 거죠. 예. 그래서 좀 쉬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는 한번 보세요. 똑같죠, 그죠? Catch her breath. Nasa caught her breath. 여기는 상황이 달라집니다. 그 경치가 너무나 아름다워서 네이사가 숨을 일부러 멈췄을까요? 일반적으로는 그렇지 않죠.
너무 아름다워서 그 경치에 놀라서 숨이 멈춰지는 거죠. 그죠? 그래서 숨이 멈춰지다. 여기는 내의사의 catch의 의도는 없는 거예요. 의도를 가지고 캐치하는 게 아니죠. 가만히 있는데도 숨이 멈춰지는 그런 상황이겠죠. 예. 자, there was a catch in her voice. 이거는 명사로 사용했네요. 너는 목이 메이다. 제가 이렇게 표현했는데, 저 catch는 알맹이가 뭡니까? 꼭 붙드는 거죠. 붙잡는 거죠. 꼼짝 못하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뭐예요? 목에서 목소리가 꼼짝 못하는 거예요. 목소리가 나오지 않는 거예요. 목소리가 붙잡힌 거죠. 그래서 목이 메이는 것이다 라고 볼 수 있겠죠. 예. 자, 여기서는 the only catch was, 얘는 명사로 사용됐어요. 그죠? 난처한 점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상황을 한번 보세요. Help me find home. 내가 지금 집을 구하고 있는 상황이다. 그죠? 집을 구하는 데 있어서 the only catch. Catch라고 하는 게 뭐예요? 붙드는 거죠. 내가 상대방을 꼭 붙들었어요. 그럼 상대방은 꼼짝 못하겠죠? 상대방은 자유로이 움직일 수가 없어요. 그것이 뭐예요? 상대방에는 어려움이고 문제가 되겠죠. 예, 그런 상황이에요. 그런 느낌이 들면 됩니다. 예. 자, 여기서 한번 보세요. His pants caught on a nail. 자, it catch죠. 여기는 주어가 pants잖아요. 바지가 못에 걸린 거예요. 그러니까 의도성이, pants는 무생물이잖아요. 사물이잖아요. 그러니까 의도가 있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여기는 바지가 못에 걸린 거예요. 의도성은 전혀 없었죠. 그렇게 상상하기 힘들잖아요. 그죠? 그래서 제가 바지가 못에 걸리다라고 한 거예요. 예. 똑같습니다. 여기도. 한 번 더 소개하는 거예요. Her skirt caught on the door handle. 그녀의 치마가 문 손잡이에 걸린 거예요. 여기도 잡으려고 스커트가 무생물인데 잡으려고 뭐 애쓰는 그런 건 상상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치마가 손잡이에 걸렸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 자, 이것도 한번 보시면은 someday she would catch her finger in a door. 자, 여기도 보면은 여기는 생물이긴 주어가 생물이죠. 사람이니까. 생물이라도 반드시 의도가 있는 건 아니죠. 의도가 있을 수도 있고 의도가 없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보면은 문맥을 보시면은 판단할 수 있습니다. 손가락이 문에 끼는 것은 일부러 손가락이 문에 끼도록 만드는 사람은 없겠죠. 그죠? 어쩌다가 우연히 실수로 문에 손가락이 낄 수는 있겠죠. 예, 그래서 그 경우가 일반적이죠. 그죠? 그래서 여기도 비의도적인 것을 우리는 문맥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손가락이 문에 끼는 거예요. 예, 손가락이 끼다 이렇게 표현한 거예요.
자, 여기서는 catch at, 여기 at이 들어있잖아요. A drowning man will catch at a straw 이렇게 되어 있는데 catch와 catch at이 어떻게 그 느낌이 다를까? 예, 한번 보시면은 자, 요걸 한번 보세요. 그냥 grab her hand라고 또 할 수 있고 grab at her hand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죠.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Shoot at 할 수도 있고 그냥 여기서처럼 he shot the bird dead. At이 들어갈 수도 있고 들어가지 않을 수도 있는 거죠. 그러나 느낌이 달라집니다. 한번 보시면은 요 경우는 뭐예요? 그는 그 새에게 총을 쏘았어요. 그 결과 총에 맞아 그 새가 죽은 거죠. 이거는 명중시킨 거다. 그죠? 이건 at을 쓰면은 명중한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그냥 at이 들어가면은 이거는 한 점을 말하잖아요. At은 한 점, 즉 과녁이 되는 거예요. 목표물이 되는 거예요. 목표물을 맞추려고 무척 애를 쓰는 모습을 표현하는 것이 at입니다. 그래서 그는 그 새에게 총을 쏘았지만 but it flew away. 못 맞췄잖아요. 새가 도망 날아가 버렸잖아요. 그러니까 맞히지 못한 거예요. 그러니까 at이 들어가면은 꼭 맞히다는 보장이 없고 맞히려고 애쓰는 모습만 표현하고 있다. 여기도 마찬가지가 되겠습니다. He tried to grab at her hand. 그는 그 여자의 손을 붙들려고 노력한 거예요. At. 하지만 he couldn't. 붙들지 못했죠. 그 여자가 손을 빼버릴 수가 있는 거예요. 다시 말씀드리면 at이 들어가면은 꼭 붙들려고 하는 무척 애쓰는 모습이 표현된다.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Drowning man, 물에 빠진 사람은 지푸라기를 꼭 붙든다는 보장이 없잖아요. 붙들려고 무척 노력하는 상황이 표현되는 거예요. 예, 그런 것을 표현할 때는 at을 추가해서 표현한다. 이런 뜻입니다. 네, 권용현의 영어 다의어 알맹이와 껍데기였습니다.